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하림지주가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한 10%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터짐과 동시에 윗꼬리가 좀 달렸기 때문에 고점에서 세력들이 털고 나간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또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최근 발표된 이 호재 관련된 내용들까지 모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그 서울 고속터미널 개발로 인해서 이 재개발 부지의 땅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valuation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하림지주 같은 경우에도 2016년도에 양재동 예전 화물트럭터미널 부지를 4,525억 원을 주고 매입을 했고, 그리고 나서 그 화물터미널이 재개발이 될 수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 기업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하림지주뿐만 아니라 KCTC나 아니면 삼표시멘트, 롯데칠성 이런 종목들이 다 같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테마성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 천일고속과 동양고속의 큰 상승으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 핵심 지역에 토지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상승이 나오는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하림지주 같은 경우에도 그 일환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움직임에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터졌는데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건 결국에는 여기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지금 다 물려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늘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추가 대응법과 앞으로의 흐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광고하는 거 아니고요. 월요일에 상한가 갈 만한 종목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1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 오늘 날짜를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총 3개의 종목을 채널방에 올려드렸는데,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JLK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미국 관련 이슈가 있었고 오늘 아침에 공급 관련 이슈가 또 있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올 걸로 보고 매도는 25% 위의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JLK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모두 25% 위의 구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린 소룩스 같은 경우에도 이 합병 이슈가 있는 아리바이오 관련 호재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25% 윗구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소룩스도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25% 윗구간에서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ADC 기술 이전 관련해서 오늘 장 시작 전부터 리포트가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예상을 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가는 25% 위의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에임드바이오까지 오늘 27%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오늘 채널방에 올려드렸던 3개의 종목 모두 다 25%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채널방을 무료로 운영해서 그렇지 이게 엄청난 수익률인 거잖아요. 오늘 채널방에 있는 종목들 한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하루 만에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던 거고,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채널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 아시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만 하더라도 정말 큰 수익 챙겨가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다음 주부터는 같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채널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댓글로 달아놨는데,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입장 신청 가능하니까 수익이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구독자 전용 채널방인 만큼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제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입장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이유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림지주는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오다가 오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본격적으로 이 윗구간으로 접어들게 된 거죠. 상장 후에 처음에 가격을 형성했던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지금 이 구간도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때가 23년도 4월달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 매수해서 물려있던 사람들은 거의 3년 만에 본전 탈출 기회가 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손실을 보고 있다가 본전 구간에 오니까 뭐라고 있는 거다? 매도를 하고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받아먹으면서 상승을 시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터질 수밖에 없고 윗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오늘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고, 또 두 번째는 오늘 많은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월요일은 거래량이 좀 적어지고 한번 쉬어가는 조정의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됐을 때 일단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당장은 추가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윗구간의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올 거고, 다시 한번 물량 소화를 하기 위해서 윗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 박스권 하단부를 잡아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라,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 대응은 하지 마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던, 그리고 갭하락을 했던 이 갭 구간이 어제 상한가의 종가 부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구간, 그러니까 11,400원 라인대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무작정 추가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다시 한번 이 갭 구간과 어제 종가를 확실하게 지지하는지 지지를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는 관점으로 11,400원을 기준으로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이 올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조정이 나온다 싶으면 열어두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지금 상승으로 인해서 보실 수 있는 1차적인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시 보수적으로는 14,400원이 될 수 있고, 이 14,400원이 돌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16,200원 라인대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상승은 실제로 이 화물터미널이 재개발이 확정이 됐고 그로 인해서 자산가치가 재평가되는 게 아니라 일종의 그 테마성 상승, 그러니까 테마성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재개발 이슈보다 훨씬 더 큰 이슈가 시장에 터지게 되면 바로 묻힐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으로는 14,400원까지 보시되 14,400원이 강하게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오버슈팅으로 16,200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매수는 11,400원 구간에서만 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14,400원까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30% 정도의 수익은 챙겨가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대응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하셔서 그렇게 대응을 통해서 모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